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미역국입니다. 이 고기가 듬뿍 들어간 미역국 또 해주셨습니다. 와, 귀가 맑아지는 게 막 느껴진다.
혈액순환이 좋은 느낌이 드네.
응? 오늘 저녁에는 오랜만에 우리 엘사님, 네, 저희 어머니 손맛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여러분, 아, 묵은지입니다. 묵은지. 묵은지를 다 하나 얹혀가, 응? 와, 먹어보겠습니다. 와, 잘 조금 하나 먹어봐라. 어마어마하다. 응?
응?
어마어마해.
응. 먹어볼게요.
아, 바로 이어서. 아, 와. 진짜 나는 어쩔 수 없는 윤정수 씨 아들인갑다.
왜?
입에 딱 들어가는데, 와, 보약 들어간다! 새우장 하나 주십시오. 이제 우리 마누라 보약 먹어봐야지 또, 새우장.
왜 안 잡히노?
자, 제 마누라 보약, 새우장 통으로. 보약 들어간다! <laughs>
건강해지는 느낌이가.
마구마구. 배 여사님 왜 빠졌냐고요? <laughs> 저 미역국 사시는 우리 장모님 <laughs> 미역국입니다. <laughs>
오늘 저녁은 막 대충 한 끼 때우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밥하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아니, 밥은 했잖아요. 밥은 했는데 제가 말렸습니다. 좀 쉬라고. 아, 오늘 이렇게 푸짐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십시오. 그리고 수능 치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1년, 그리고 우리 만학도분들 길게 준비 잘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제가 특히 7년 만에 55만 명 오늘 시험 싸우셨는데 무사히 잘 마치셨기를 저희 둘이 기원합니다.
특히 부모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아, 맞습니다. 부모님. 아, 역시. 자, 저희가 항상 드리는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우리 수능생들과 모든 분들, 저희가 아는 모든 분들, 우리 세상 모든 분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